자, 여러분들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일 대 이인 점의 도형의 방정식. 이거를 이제 우리가 자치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도형의 방정식이. 자, 여러분들 우리가 비율이 일정한 점의 자치는 뭐다? 원이다. 원인데 어떻게 된다고요? 일 대일 내분점과 외분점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일 대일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그런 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하세요. 내분점부터 구해볼게요, 여러분들. 내분점 구하면 어떻게 되십니까, 여러분들? 삼분의 오 더하기 사, 삼분의 일 더하기 얼마? 이다. 이렇게 돼서 얼마가 되냐면 삼, 예, 삼 일인 건 여러분들 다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외분점을 모르는 친구 손. 외분점 안 배웠어? 어, 외분점은 제가 이거 하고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외분점 일단 구할게요. 자, 외분점은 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얼마? 사. 그렇죠. 그럼 잘하시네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러니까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 얼마가 돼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지름이, 지름의 양끝점이 이렇게 내분점과 외분점이 되고요. 어, 중점을 구하시면 얼마가 됩니까? 중점을 구하면 일, 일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자, 이 거리가 얼마가 되냐면 루트 팔이 되나? 아, 아니에요. 루트 이네요. 루트 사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곱하면 사가 돼서 자, 중심은 일, 일, 반지름은 얼마다? 이다. 아이고, 이다. 자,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 정답은 사 번.